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14장 19절에서 28절 말씀입니다. 유대인들이 안디옥과 이고니온에 와서 무리를 충동하니 그들이 돌로 바울을 쳐서 죽은 줄로 알고 시외로 끌어내치니라. 제자들이 둘러섰을 때에 바울이 일어나 그 성에 들어갔다가 이튿날 바나바와 함께 더베로 가서 복음을 그 성에서 전하여 많은 사람을 제자로 삼고 루스드라와 이고니온과 안디옥으로 돌아가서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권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 하고 각 교회에서 장로들을 택하여 금식 기도하며 그들이 믿는 주께 그들을 위탁하고 비시디아 가운데로 지나서 밤빌리아에 이르러 말씀을 버가에서 전하고 아탈리아로 내려가서 거기서 배 타고 안디옥에 이르니 이곳은 두 사도가 이룬 그 일을 위하여 전에 하나님의 은혜에 부탁하던 곳이라. 그들이 이르러 교회를 모아 하나님이 함께 행하신 모든 일과 이방인들에게 믿음의 문을 여신 것을 보고하고 제자들과 함께 오래 있으니라. 아멘. 오늘도 주님의 은혜 아래 거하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복음 전하는 일에 순간순간 장애물이 있었고 방해자들이 있었고 그리고 생명의 위협을 당하는 환경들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바울과 바나바는 하나님의 은혜에 맡은 일에 대하여 끝까지 달려갔던 걸 우리는 본문을 통해 살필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사도행전이죠. 사도들이 걸어간 길, 가시밭길이었고 험난한 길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험난한 길이 시작되는 겁니다. 고난이 시작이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은혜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사탄이 더욱더 우리를 훼방하고 또한 넘어뜨리려 미혹하는 것이죠. 그래서 믿음 가운데 살고자 하는 자들에게는 박해가 있는 겁니다. 본문이 이 복음을 전하는 자리는 루스드라였습니다. 바울 사도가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힘쓰다가 19절에서 예수 복음을 전하는 일에 반대하는 자들이 비시디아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바울과 바나바를 뒤쫓아와서는 무리들을 충동하고 또 돌로 바울을 쳐서 죽은 줄 알고 끌어다가 시내 밖에다 버렸다는 거죠.
그것을 몰래 보고 있던 이제 막 예수를 믿게 된 루스드라의 제자들이 찾아가서 그를 둘러 이제 죽었다 생각하니 얼마나 가슴이 비통하고 참담할까요? 그런데 어떻게 됐어요? 바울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자리에서 바로 도망간 게 아니라 어떻게 했대요? 다시 루스드라의 성으로 들어가 제자들과 함께 몸을 추스린 뒤에 그 다음 날 바로 더베로 향하여 떠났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더베에 와서 복음을 전할 때 시간상으로 보면 바울이 온몸이 만신창이가 된 상태가 아닐까요? 그죠? 막 터지고 붓고 깨지고 멍들고 그러면 그냥 멀쩡했겠어요? 몸에다가 붕대도 칭칭 감고 있었을 텐데 그 모습으로 더베에 가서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데 그 꼴을 보면, 몰골을 보면 누가 믿겠어요? 안 그래요? 아무리 그래도 보통 건강한 사람, 또 부유한 사람, 사람들이 볼 때 좀 부러울 만한 사람이 복음을 전하는 것하고 처참한 모습으로 또 병든 모습으로 가서 한 다리를 쭉 그 처진 모습으로 가서 복음 전하는 거하고 뭐가 더 능력이 있겠어요? 그렇죠? 그러나 그 상처 입은 그 얼굴 속에서도 그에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광채가 나타난 겁니다. 복음은 능력입니다. 그래서 이 복음이 선포될 때 더베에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루스드라, 이고니온, 안디옥을 다시 돌아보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세워진 교회 공동체들을 세워갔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울 사도가 그 사역들을 이룰 때 기적을 베풀고 능력을 나타내는 지역도 있었지만 오직 복음만 선포된 곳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그 말씀을 따라 영생 얻기로 작정된 자는 주님께로 돌아왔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지금 당장 예수를 믿지 않아도 하나님이 택한 자는 때가 되면 반드시 어떻게 한다? 주님께 돌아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실망하지 않고 복음을 전하며 또 낙심하지 않고 그를 위해 기도하고 살피고 섬기고 사랑하는 것이죠. 또 주님께서 예비한 주님의 백성이라면 때가 되면 반드시 돌아오는 역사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세워진 교회들을 돌아보고 살펴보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유대인들 가운데 예수를 믿는 주님의 제자들에 대하여 앙심을 품은 자들이 뒤따라다니면서 반드시 방해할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제자들에게 한 일은 첫 번째는 마음을 굳게 하라는 것이었습니다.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무엇을 지키라? 내 마음을 지키라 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생명의 근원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마음을 지켜야 합니다. 무엇으로 지켜야 합니까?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이 주신 생명으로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마음을 견고하게 하고 성령의 검으로 무장하여 어떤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주님이 우리의 요새가 되고 반석이 되심을 의지하며 서 있는 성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권하였습니다. 이는 곧 믿음 안에서 유지하라는 것이죠. 성을 지키는 방법은 끊임없이 불침번을 세우고 경비하는 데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지키는 것도 그렇습니다. 주님의 은혜 아래 거하여 말씀 가운데 무장하고 그리고 항상 눈을 뜨고 깨어있는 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지 않으면 어떤 순간 허를 찔리게 되는 것이죠. 주 예수 안에서 우리가 믿음 안에 거하는 것은 깨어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자가 무장하는 자고, 기도하는 자가 싸워 이기는 자고, 기도하는 자가 하나님이 앞서 우리를 대신하여 싸워 승리를 안겨주시는 역사의 현장인 줄 믿습니다. 우리의 날마다의 삶을 통해 기도의 무릎을 가진 자는 그 어떤 천만의 군사가 우리를 대적하여 쫓아온다 할지라도 넘어뜨릴 수 없는 겁니다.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더욱더 큰 힘과 믿음을 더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렇기에 우리에게 행하신 놀라운 하나님의 그 구원의 은혜를 따라 끝까지 기도의 자리를 놓지 않고 기도의 무릎을 더욱더 견고하게 하여 주님 예수 안에 거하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할 때에 우리 앞에 환난이 온다 할지라도 담대하게 이길 수 있는 겁니다. 그런 상황에서도 그 마음 안에 있는 평강을 빼앗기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고 제자들에게 권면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의 목표가 뭡니까? 우리 신앙의 궁극적인 도달점은 하나님 나라에 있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가 마지막 종말의 순간을 통하여 들어가게 되겠지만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또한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며 살아가는 자들이라는 걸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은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는 자들입니다. 그 무엇도 우리에게 허락하신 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기쁨과 평강을 빼앗을 수 없는 것입니다. 환난 가운데서도 주님의 이름을 높이며 찬양하고 주님을 신뢰하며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러한 믿음 안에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서 세 번째로 각 교회의 일꾼들을 택하여 세웠다고 얘기합니다. 장로들, 지도자들을 세우고 그들을 위해 금식하고 기도하며 그들을 주님께 의탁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교회의 일꾼을 세우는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주님의 부르심의 일을 위하여 세우는 것입니다. 내게 주신 직분, 내게 주신 부르심의 사명을 따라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부단히 믿음 가운데 신앙의 경주 속에 달려가는 일꾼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나라의 영광을 위한 일입니다. 하늘의 상을 바라고 기대하며 달려가는 길입니다. 그 길을 갈 때 우리를 하나님은 홀로 두지 않고 은혜를 더하여 주시며 또한 견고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또한 파레시아의 담력을 허락하여 주셔서 담대케 해 주실 줄 믿습니다. 더 큰 상을 바라고 기대하고 하나님의 뜻하시는 바를 이루는 삶으로 더욱더 사랑으로 서로 수고하며 섬기며 주님의 영광을 위해 힘쓰는 하나님의 백성들로 쓰임받는 일꾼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모든 일들을 의탁하고 하나님께 구하며 바울 사도와 바나바는 비시디아 가운데로 지나 밤빌리아에서 이제 아탈리아로 내려가 거기에서 배를 타고 수리아 안디옥 곧 파송받은 교회로 돌아오게 됩니다. 1차 전도 여행을 마치게 됩니다. 얼마나 고되고 힘들었을까요? 아는 사람도 없었을 테고 낯선 곳, 물서른 곳에서 있었지만 그곳에서 하나님이 언제나 함께 하심을 경험했습니다. 그것은 그 무엇으로도 바꿀 수 없는 보배인 것이죠. 여러분의 인생 속에서 경험되어진 신앙의 그러한 간증거리들은 결코 그 무엇으로도 바꿀 수 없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의 증거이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시고 도우시는 증거인 줄 믿습니다. 이 믿음에 근거하여서, 이 역사적 기록에 근거하여서 오늘 우리도 이 금구 땅에 분명히 구원받을 영혼들이 있습니다. 그들에게 이 믿음의 문이 열리기를 기도합시다. 여러분의 남은 일생을 통해 무엇을 남기고 싶습니까?
하나님 앞에 나를 따라 예수를 믿는 제자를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나를 따라오는 제자, 예수를 믿고 나와 함께 예수님 배우기를 좋아하고 함께 전도하고 함께 복음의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갈 수 있는 제자가 되고 지도자가 되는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 놀라운 역사를 하나님이 여러분을 통해 이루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방황하는 영혼들, 주를 알지 못하는 영혼들에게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생명을 살려 영생이 이르는 놀라운 역사를 이룰 수 있도록 복음의 전도자가 되게 하시고 주님의 제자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의 자리에 환난이 있지만 능히 이길 수 있도록 마음을 굳게 하여 주시고 또한 믿음 위에 거하여 믿음으로 주님과 동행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따라 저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위하여 달려가는 심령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 간구하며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의 심령을 또한 연약한 육신을 강건하게 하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의 자리에 주의 응답의 복으로 채워 주옵소서. 주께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